한국적인 배경을 무대로 한복을 입은 배우들이 열연을 펼칩니다. 백석 시인의 나와 나타샤와 흰 당나귀를 원작으로 한 뮤지컬입니다.
오늘 밤은 눈이 푹푹 나린다. 눈은 푹푹 나리고 나는 나타샤를 생각하고.
우리나라에서 모든 과정이 기획 제작된 순수 창작 뮤지컬입니다. 국내 창작 뮤지컬의 세계 진출을 위한 K-뮤지컬 로드쇼가 홍콩에서 열렸는데요. 6작품이 중화권 관객들에게 선보였습니다.
今天我第一次看韩国的舞台剧，感觉非常好，音乐很精彩，内容很丰富。还有机会的话，我会去韩国，到当地去看多一次。
한국 뮤지컬 제작 시스템에 관한 강연과 해외 업체와의 상담 자리도 마련됐습니다.
那当然希望借着与 Cultureholic 这边的这个音乐剧多年来的一个经验以及技术，我相信这个带给我们华人的音乐剧市场未来有更多的一些可能性，也开发了更多的市场的未来。
행사가 열린 홍콩은 중화권 뮤지컬 시장 진출의 교두보입니다. 거대 중국 시장을 기반으로 세계 진출을 위한 테스트 마켓 역할을 하는데요.
저희 뮤지컬 파리넬리가 중국 전역을 상대로 최선을 다해서 최고의 무대로 창작 뮤지컬 파리넬리가 곳곳마다 공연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기를.
이번 기회를 바탕으로 해서 아시아권을 넘어서 유럽 지역과 미주 지역까지 발판을 넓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K-팝 열풍에 이은 K-뮤지컬 열풍이 부는 그날까지 창작자들의 도전을 응원합니다.